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거를 이제 국, 그 국토부와 국방부가 이제 협의를 해서 조정을 한 단계에서는 또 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필요한 공사비가 사업비로 반영이 되니까. 그 끌고 오는데 그것도 거리가 멀면은 오백오십 가구에 육십 퍼센트만 우리가 반영을 하게 되는데 그건 한 삼백 가구 되죠. 그래서 정부를 받아서 거기에 용역이 왜 정수 조정을 못 했느냐 되느냐. 그 사십오 페이지까지 있는 중간에 있는 내용은 뭐냐.
공항 인프라 확충에 대한 국토부의 타당성 연구 용역 결과를 최종 보고서를 내기, 내는 과정에 있어서 우리 제주도민들에게 직접 용역단 책임자께서 설명을 하러 오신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왕이면 어차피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도 보다 더 상세한 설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성산읍에서 제주도민 전체에 대한 설명의 자리를 가지는 것으로 그렇게 설정을 했었는데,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는 또 반대하는 분들이 상당히 상당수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의 의견을 표출하는 그 과정에서 오늘 충분히 우리 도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이 직접 설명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그 자료의 개요에 대해서는 이미 보도자료로 배포가 된 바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기본으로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거기에도 아마 부연 설명 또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문답을 통해서 좀 더 명확히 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몇 가지 점에 대해서 우선 우리 용역단 책임자이신 김병종 교수님께서 먼저 몇 가지 핵심적인 사항들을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문답하는 과정에서 어, 거기에 보다 적절한 답변자가 어, 저희들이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삼십일 개 후보지를 그 사-, 선행 연구, 그러니까 우리 연구 이전에 거론됐던 후보지, 그다음에 저희 연구진이 또 현지 답사나 에, 도상을 통해서 현, 그 후보지를 찾아내서 서른한 개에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거기에서, 어, 중요한 여섯 개, 그 육 페이지를 보시면은 다섯 개로 돼 있는데 그 환경성이 사실은 그걸 두 개로 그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그 필수 보존으로 유네스코 지정 지역이 그 접촉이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문제고요. 또 하나는 그 도청이 조례로서 관리하고 있는 그 보존 관리 지역에 대해서 그 훼손이 일어났느냐 안, 안 일어났느냐를 가지고 서른한 개의 후보지를 다 정밀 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먼저 그 중요한 결격 사유가 있는 후보지들을 먼저 탈락을 시키는 단계가 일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 그 단계를 거치면서 서른한 개 후보지가 열 개 후보지로 줄어들었고요. 그 열 개 남아있는 열 개 후보지에 대해서는 좀 더 그 자세한 그 분석 절차를 거쳐서 그 상대 평가를 해서 최종적으로 점수가 좋은 네 개 후보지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그 네 개 후보지에 대해서는 어, 항목별로 그 이 단계 그 평가 방법을 그대로 원용한 것도 있고 좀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자세히 분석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네 개 후보지에 대해서는 이제 사업비 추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 때 그, 그, 판, 그 분석을 하였던 그 지형 조건, 지형 조건이라는 건 공항 후보지가 이렇게 그 언덕이 있고 골짜기 있고 있으면 그거를 그, 그 토공을 해서 흙을 해서 이렇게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후보지가 평평한 지역은 공사비가 그 부분에 대한 공사비가 좀 덜 들어가고 이렇게 그 올라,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경우는 공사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삼 단계에서는 또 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필요한 공사비가 사업비로 반영이 되니까. 그래서 그, 그 지형 조건이 빠지고요. 사업비로 통합이 되고 공공지원시설도 공항이 들어서게 되면은 상하수도 전력 이런 것들을 끌고 와야 되는데 그것도 가장 그 가까운 음, 읍, 삼, 읍 정도에서 그 끌고 오는데 그것도 거리가 멀면은 이 단계에서는 나쁜 걸로 평가받았지만 삼 단계 올 때는 사업비로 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항 위치에 여러 가지 유틸리티를 끌고 오는데 들어가는 비용을 추산을 해서 사업비 반영을 해서 이 단계 때 적용됐던 기준이 삼 단계에서는 빠지는 게 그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네 개, 결국 이제 네 개, 여기서 이제 네 개 후보지, 최종 네 개 후보지로 가기 전에 어, 그동안 그 언론의 보도에 의해서 조금 그, 그 몇 가지 다른 의견이 나왔던 것 중에 신산 해안가 후보지가요. 그거는 일 단계 후보지 서른한 개는 포함이 돼 있었는데 일 단계에서 이 단계 넘어갈 때 탈락을 했습니다. 그 탈락한 가장 큰 이유가 그 소음 피해 지역의 건축물 면적이 너무 많다. 그래서 거기에서 탈락을 했고요. 또 그 한 가지 그 언론에서 관심을 가졌던 것 중에 하나가 정속비행장이 있습니다. 정속비행장을 왜 제이 공항으로 사용되지 않느냐. 그래서 어, 네 가지 조건에서 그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는데 그래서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못 넘어가고 탈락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정속비행장이 어, 남측으로는 그 민항기들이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 북측에서는 접근을 못하게 됩니다. 근데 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정석 비행장의 북측에 오름들이 산재해 있어가지고 그 오름 하나하나가 운항 장애물이 됩니다. 그래서 북측에서 민항 접근 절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그 상당 부분의 그 오름을 방해가 되는 오름들을 절취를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고요. 또 한 가지는 그렇게 오름을 절취를 하고 북측 접근 절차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문제는 뭐가 되냐면 제이, 어, 기존에 있는 그 제주공항과의 공역에서 간격이 얼마, 공간이 얼마 안 나와서 간섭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두 개 공항을 가지고 있대 두 개 공항을 그 충분히 활용하는 게 아니라 하나는 반쪽 공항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투자를 해도 충분한 활용이 안 되는 반쪽 공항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정석 비행장이 빠졌고, 추가로 또 말씀을 드리면은 정석 비행장의 고도가 해발 약 삼백오십 미터입니다. 근데 어, 이백 미터부터는 중산간 지역이라고 저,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그 되고, 거기에는 굉장히 보존 가치가 높은 환경 그 관리 지역이 산재가 있어서 정석 비행장 그 위치에 보존 가치가 높은 그 토지들을 조사를 해보면은 다른 지역보다 많이 그 환경 훼손이 일어나는 걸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해서 이 단계에서 삼 단계 넘어갈 때 정석 비행장이 그 그다음에 이제 기상 조건이 안 좋습니다. 이게 중산간에 있으니까 우리 이 해안가에 있을 때는 그 뭐 낮은 구름, 중턱에 걸린 낮은 구름이 보이지만은 그 위치에 가면 그게 짙은 자기 안개가 돼버려서 그 시야가 안 좋아서 정석 비행장이 민항 항공, 그 민항들이 이용하는 공항으로는 적절하지 않다. 그렇게 해서 탈락이 된 겁니다. 그다음에 그 일 단계에서 떨어진 신산, 이건 이제 보도 자료가 나갔기 때문에 아마 아시겠지만은 그 저희가 최종 후보지, 최종 예정지로 발표한 게 성산이고요. 당시에 우리가 처음에 이제 신산이라고 발표했다가 왜 거기가 신산이냐 이런 그 논쟁이 있었는데, 초기에는 어, 신산 일, 신산 이였습니다. 우리가 명칭을 정할 때. 그리고 신산 일이 그 해안가고 신산 이가 내륙형이고 신산 이가 최종적으로 어, 가장 좋은 예정지로 발표가 되는 거라는 건데, 그 두 개만 비교를 해보면은, 두 개만 비교를 해보면은 소음 피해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국토연구원에서 제시했던 그 신산 일에 되는 그 위치에다 만일 활주로를 놓고 공항을 짓게 되면은 내륙형 성산보다 훨씬 더 소음 피해가 많아지기 때문에, 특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그 공항 부지 내 이주 가구 수를 그렇게 카운트를 해보면은 뭐 육십 대 오백오십 정도가 되는데, 근데 이 오백오십은 다 카운트를 하시면 안 되는 것이 국토연구원은 한 이백오십만 평 규모의 공항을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한 거고요. 우리는 백오십만 명, 백오십만 평을 둔 거기 때문에 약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오백오십 가구에 육십 퍼센트만 우리가 반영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한 삼백 가구 되겠죠. 우리 성산 예정지는 한 육십 가구가 이주를, 이거는 공항 부진에 포함되니까 그건 무조건 이주를 시켜야 되는데 육십 가구고, 그 신산 해안 그 후보지는 약 삼백 가구 이상을 그 이주를 시-, 반드시 이주를 시켜야 되는, 그리고 소음 피해 가구도 더 많은, 그쪽이 해안가가 더 민가가 많이 발달이 돼 있거든요. 약간 내륙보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신산이 일 단계에서 그, 그 통과 못하고 떨어진 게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그렇게 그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해서, 어, 네 개 후보지가 남았고요. 네 개 후보지를 그, 그 자료에 보면 이제 위치도가 다 설-, 표시가 돼 있고요. 지도상에. 네 개 후보지를 이제 최종, 그 최적 예정지를 골라내기 위해서 그 평가를 했는데 이제 그게 제일 마지막에 나와 있는 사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결과입니다. 그럼 사십오 페이지까지에 있는 중간에 있는 내용은 뭐냐? 이 사십오 페이지에 있는 점수는 그냥 점수가 덜렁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측정값을 의해서 측정값에 근거를 해서 그걸 점수화를 한 거기 때문에 그 앞 페이지에는 여러 가지 측정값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장애물량이 몇 그 세제곱미터냐, 뭐 소음 가구 수는 몇 가구냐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고요. 먼저 그 상대 비교를 해서 좀 보시면은 성산 일 등은 성산이고 이 등이 신도가 나왔는데 그 점수를 한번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공역은 삼십 대 이십칠이니까 뭐 거의 뭐 비슷하다. 약간 그 성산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차이가 나는 부분이 어디가 있냐면은 그 환경성을 보시면은 신도 이라는 자리는 그 대정읍에 있는 거죠. 신도 이라는 자리는 환경성에 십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을 받았고, 어, 성산은 십오 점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관리보존지구, 그 생태보존지구 일, 이 등급, 지하수보존지구 일, 이 등급, 경관보존지구 일, 이 등급, 이 얼만큼 공항 부지에 의해서 훼손이 되는가를 저희가 그 면적을 카운트를 해서 점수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성산은 관리보존지구 훼손이 없기 때문에 십오 점을 받은 거고, 신도 이는 관리보존지구 훼손이 어느 정도 생기기 때문에 사 점 오 점밖에 못 받은 겁니다. 어, 그리고 또 신도 이가 그 점수를 못 받은 게 소음을 못 받았습니다. 소음을 상대, 상대적으로. 그거는 신도 이 후보지에 공항을 지을 경우에는 소음 피해 가구가 이천 가구가 넘, 넘는 걸로 카운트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점수를 못 받아서 두 개의 그 신도 이 후보지와 성산 후보지 간의 격차가 벌어지는 거고요.
하모 같은 경우에는 공역에서 아주 안 좋은 점수 배점이 삼십 점이나 되는데, 공역이 왜 점수 배점이 삼십 점이나 됐느냐? 공항을 들어설 때 항공기 안전한 운항, 이착륙이 허용이 안 되면 공항을 지을 이유가 없어집니다. 그 조건을 따지는 게 이제 공역이거든요. 그래서 그 굉장히 높은 배점을 부여를 했고요. 하모가 그 남북 방향으로 활주로를 놔야 되는데, 에, 그러다 보면은 제주 쪽에 그 항로하고 또 이게 간섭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현상이 일어나서 그 저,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고, 장애물이 하모가 아주 안 좋은 점수를 받았다. 이 장애물이라는 거는 그 공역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돌출된 지형을 그 가능하면, 최대한 가능하면 깎아 없애야 되거든요. 운항 장애물을 깎아 없애야 되는데, 하모 일 후보지인 경우에는 뭐가 걸리냐면 모슬포, 모슬봉이 걸립니다. 그리고 모슬봉이 굉장히 크게 걸립니다. 이렇게 살짝 걸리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부분을 깎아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져서 거기에 점수를 못 받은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하모가 낮은, 그런 데서 낮은 점수를, 배점이 큰데 낮은 점수를 받아서 그, 그 성산보다 어, 불리한 후보지가 됐고요. 난산은 어, 소음 피해 쪽에서는 좋습니다. 소음 피해 쪽에서는 좋은데 왜 그러냐면 난산은 성산 후보지보다 더 내륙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더 내륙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중산간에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중산간에 가까워지면은 그 거주민이 없기 때문에 소음 피해가 안 나옵니다. 대신에 환경 피해가 마-, 많아집니다. 환경 피해가 많아지고, 어, 그 다음에 신산, 아, 수산굴 입구 바로 옆입니다. 난산 후보지가. 수산굴 바로 옆이라서 수산굴이 지금 입구만 보면 안 되고 그 동굴 개를 같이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 난산이 그 수산굴 위에 노, 놓치, 위치하는 그런 형태가 벌어져서 난산이 좋지 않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런 종합평가를 봤을 때, 에, 그 성산이 가장 좋은 위치로 서른한 개 후보지 중에서 좋은 걸로 이렇게 판정이 됐습니다. 예.